이제 죽을힘 다해 주님만 바라볼 때입니다. 이제 죽을힘 다해 주님만 바라볼 때입니다. 카운트다운에 들어간 지 오래고 이제 곧 디데이입니다. 왕의 귀환과 신부의 소환이 오늘 내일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무엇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할까요? 무의미합니다. 마치 오늘 죽을 사람이 내일 날씨를 걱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쓸데없는 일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용광로 불같은 날에 남겨지지 마십시오. 왕의 귀환의 카운트다운 행동 지침입니다. 한 달 일정을 짜고 매일 철저히 실천하십시오. 오직 주님께 올인하십시오. 1. 사랑, 사랑, 사랑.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수없이 고백하십시오. 신부의 정체성은 사랑과 순결입니다. 2. 예수의 피, 예수의 피. 하루에도 수없이 예수의 피를 바르고 뿌리고 부르고 사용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만 부르십시오. 심령과 두루마기를 씻어내십시오. 3. 정신 차려 깨어 기도하십시오. 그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에 힘쓰십시오. 하루에 1시간이나 몇 시간이나 하루 종일이라도 기도하십시오. 4. 4. 모든 죄에서 떠나십시오. 신부는 죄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정결한 신부가 되십시오. 더 이상 자신의 연약함을 허용하거나 합리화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죄는 보혈로 씻어내고 현재의 죄는 더 이상 없어야 합니다. 5. 경건한 시간에 집중하십시오. 세상을 즐기고 육의 감각을 만족시키는 사탄의 통로를 차단하십시오. 시간이 나는 대로 찬양하고 말씀 읽고 깨어 기도하십시오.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과 함께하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등불 들고 문에서 주님을 기다리십시오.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마라나타, 주님 오십니다. 왕이 귀환하십니다. 천사와 함께 날아오를 것입니다.